수술하자마자 갑자기 가까이 있는 게 이렇게 잘 보였었는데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음.
시간이 지나면 이제 가까이도 안 보이고 멀리도 안 보이게 됩니다.
<laughs> 파란이들 안녕.
안녕. 네, 눈알 박사 박박사 박경주입니다.
네, 원장님 그동안 또 한 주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네, 한 주, 네, 열심히 스터디하고, 네, 그렇게 보냈습니다.
아, 원장님 요즘 책을 많이 읽으시는 것 같던데 혹시 수능 보시나요?
네. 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네, 좀 재수없게 될 수도 있겠지만, 네, 제가 원래 책 읽는 걸 좋아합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네.
원장님, 저희가 오늘은 눈 건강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원장님께서 팩트 체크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그럼, 네.
네.
잘 명쾌하게 잘 내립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원장님, 첫 번째 질문인데요. 렌즈를 잘못 끼면 눈 뒤쪽으로 렌즈가 넘어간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 아니에요?
네.
아, 왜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네. 실제적으로는 투명한 점막의 막이 그 안구 그 각막, 예, 검은 동자 주변으로 해서 붙어서 이 눈꺼풀 뒤집었을 때 그 눈꺼풀 태까지 해서 안쪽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공간을, 폐쇄된 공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렌즈가 뒤로 넘어가지는 않고요. 뭐 렌즈가 이제 그 접힌다든지 아니면 이제 구석에 처박힐 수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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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박힐 수는 있고, 그런데 이제 자기가 이제 렌즈를 끼는데 렌즈가 이제 빠져나간지 모르고 계속 눈을 <laughs> 누르다가 상처가 나가서 오신 분도 있고 그러긴 해요.
구석에 박힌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네네. 아, 네.
하지만 절대요, 눈 안으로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 제거를 하시는 게 좋겠네요.
제일 많은 거는 눈에서 렌즈를 넣는데 그게 없었다면 제일 많은 것은 빠졌을 경우가 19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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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두 정도는 이제 주변에 렌즈가 겹치면서 위쪽이나 아니면 이제 이 가생이 쪽으로, 네, 끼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laughs> 네, 네.
가쪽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바깥쪽으로, 가생이 쪽으로, 네, 끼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와.
네.
진짜 명쾌한 대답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두 번째, 라식 수술을 하면 노안이 더 빨리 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게 맞나요?
아니, 그러진 않고요.
아, 이것도 아니에요?
네, 우리가 이제 굴절 교정 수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안경을 쓰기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네.
안경은 어떻게 쓰냐? 평상시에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멀리 있는 게 잘 안 보이는 거죠. 대부분의 수술하시는 분들의, 네, 한 99%는 다 근시인 분들이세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자연 상태에서는 가까이 잘 보였던 게 이제 그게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근시였던 게 이제 정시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눈은 원시야가 된 거거든요.
네. 아하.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게 좀 더 잘 안 보이게 돼요.
네.
수술하자마자 갑자기 가까이 있는 게 이렇게 잘 보였었는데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특히 이런 분들은 이제 40대 이제 중반 넘어서 이제 노안이 시작될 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수술해서 노안이 생긴 게 아니라 수술해서 우리가 이제 눈을 정시로 만들어주면은 상대적으로 근시가 원시화가 된 거기 때문에 노안 증상이 빨리 느껴지는 거죠. 눈이 수술해서 눈이 더 빨리 늙은 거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다음 세 번째, 이물질이 눈에 들어갔을 때 눈물을 흘리면 치료가 된다.
눈물이 흘리면, 눈물이 나오면 이물질이 빠지죠.
빠져나온다. 네, 그러면은, 네, 근데
심하지 않은 것은 빠져나가는데, 눈물이 흘린다 하더라도 눈물 바로 와야 돼요.
네, 병원에 와서 확인을 한다.
왜냐하면 눈물이 흘릴 정도라는 것은 그만큼 상처가 심해서 신경 자극이 많이 자극됐다는 거예요.
아, 네. 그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릴 때 사시가 있어도, 예, 이렇게 크면서 자라면서 정상이 될 수 있다.
네.
사실인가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그냥 사실은 사실이에요. <laughs> 네.
그럼 사위와 사시의 차이가 뭔가요?
네. 사위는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는 잘 이렇게 눈이 똑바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뭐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사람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저 사람이 약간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눈이 이렇게 쓱 돌아가요.
아, 네네네.
그게 사위예요. 근데 사시는 그냥 눈이 그대로 계속 돌아가 있어요. 그냥 하루 종일 돌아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사시는 수술적인 치료로 교정을 받는 게 제일 좋겠네요.
예. 없애려면은 수술적인 치료가 아직은, 대세인 건 맞습니다.
몇 세 이전에 하는 게 좋나요?
빨리 할수록 좋긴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사시 근육에는 그 신경이 같이 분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신경을 자극했을 때 운이 없으면은 이렇게 심장이 멈춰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응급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상태에서 수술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질문입니다. 책, 텔레비전, 모니터. 이렇게 오래 보면은 눈이 안 좋아진다, 눈이 나빠진다.
네.
맞나요?
일단은 피로도는 아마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예, 예.
피로도가요? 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시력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크게는 시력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네.
대신 이제 뭐 이렇게 컴퓨터 같은 거 보면 이제 뭐 블루 라이트라든지 그런 것들이 뭐 황반변성이라든지 아니면 그 녹내장이라든지 그런 게 한 원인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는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눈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건 맞는 것 같은데요, 원장님? 블루 라이트도 나오고. 그쵸?
그래서 책을 보세요.
<laughs> 네.
<laughs> 책은 블루 라이트 안 나와요.
책은 눈에 좋은 걸로 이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진짜 책 좋아하시네요.
<laughs>
네. 그 다음, 렌즈를 이렇게 자주 오래 끼면은 눈 각막 있잖아요.
네.
각막이 얇아지나요? 라는 질문 진짜 많이 하세요.
각막이 얇아져요. 근데 대부분이 일시적이에요.
네?
끼고 있는 동안에는 얇아졌다가 다시 벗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아, 네. 아,
근데 저기 소프트 렌즈가 사실 안 좋은 게 뭐냐 하면은 그거 자체가 안구를 다 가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혈관들이 이제 주변에서부터 이제 자라 들어오게 되면은 그런 것들 자체가 젊었을 때는 문제는 없지만 나중에 나이 들었을 때 큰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나빠진 시력은 좋아지지 않는다.
네.
맞나요?
아니, 좋아질 수도 있어요.
네?
네.
정말요?
일단은 뭐 학생들 예를 들어서 난시가 생겼다가 <laughs> 나중에 돼서 없어지는 분이 아주 아주 드물게 있어요.
헉, 진짜요?
예, 예. 가장 이제 많은 거는 그거야. 이제 원시인 분들이 나중에 이제 백내장이 심해지면 가까이 있는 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제 백내장이 생기면 이제 렌즈 자체가 두꺼워지거든요.
네. 돋보기.
그러니까 그거 자체 돋보기 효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게 잘 보여서 좋아하시는 분인데 그거는 이제 잠깐이고요.
아.
<laughs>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가까이도 안 보이고 멀리도 안 보이게 됩니다. 가까이 있는 게 잘 보이게 됐다는 것은 그러면 근데 백내장이 꽤 많이 심해졌다는 <laughs> 것을 꼭 아시고 병원에 꼭 오셔야 됩니다.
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laughs> 그러면 시력은 유전이 됩니까, 원장님?
전혀 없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은 어느 정도 유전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엄마 아빠가 보통 안경 쓰시면 자녀분들도 안경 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네.
네. 오늘은 눈 건강에 관한 소문에 대해서 원장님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원장님 어떠셨나요?
네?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어서. <laughs>
<laughs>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퍼런이들 안녕!
안녕. 눈알 박사 박박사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